하나님의 중심 사상 1주 3일 아침의 누림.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곧 길이요 실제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가지 못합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나의 아버지는 농부이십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4절. 생명나무에 이르는 권리를 얻고 문들을 통하여 그 성 안으로 들어가도록 자기의 겉옷을 빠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 에덴 동산에 관한 계시는 성경에서 신성한 계시의 시작으로서 네 가지 항목을 담고 있다. 첫째, 하나님의 영원한 경륜의 중심인 생명나무가 있다. 둘째, 네 지류로 나누어져 땅의 네 방향에 이르도록 흐르는 하나의 강이 있다. 셋째, 강이 흐르는 곳에 세 종류의 보배로운 재료들, 즉 금과 진주와 마노가 있다. 여기에 있는 이 재료들은 흩어져 있고 아직 함께 건축되지 않았다. 넷째, 그리스도와 교회를 상징하는 한 부부가 있다. 아내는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남편에게서 나온 남편의 한 부분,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을 상징하는 갈빗대로 건축되었다. 하나님은 아담이 그리스도의 죽음을 상징하는 잠이 들었을 때 그에게서 갈빗대를 취하시어 그것으로 교회를 상징하는 여자를 건축하셨다. 그 다음에 하나님은 여자를 남자에게로 이끌어 오셔서 그녀의 남편과 한 몸이 되게 하셨다. 이것에 의해 여자는 남자의 증가와 표현으로서 남자의 배필이 되었다. 오늘의 읽을 말씀. 성경에 있는 신성한 계시의 결말인 새 예루살렘에 관한 계시 또한 네 가지 항목을 담고 있다. 첫째, 하나님의 영원한 경륜의 중심인 생명나무가 있다. 둘째, 22장 1절에 따르면 생명수의 강은 땅의 네 방향에 이른다.
셋째, 세 종류의 보배로운 재료들, 즉 금과 진주와 보석이 있다. 이 재료들은 과정을 거치고 완결되신 삼일 하나님에 의해 한 성, 곧 새 예루살렘으로 함께 건축된다. 넷째, 성 전체가 한 쌍의 부부이다. 그리스도 안에서 과정을 거치고 완결되신 구속하시는 삼일 하나님이 남편이시다. 구속하시는 삼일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구속하신 사람들은 아내이다. 이 아내는 과정을 거치시고 완결되신 삼일 하나님에 의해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구속하시는 하나님의 신성한 생명을 요소로 하여 산출되며 영원 안에서 그분의 확장이자 표현인 그분의 배필이 된다. 타락한 결과로 지식나무인 사탄이 사람의 육체 안에 들어왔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은 결과 생명나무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 안으로 들어오셨다. 그러므로 과거에 사람 밖에 있던, 즉 동산에 있었던 두 나무가 지금은 우리 안에, 하나는 육체 안에 있고 다른 하나는 우리의 영 안에 있다. 바울은 자신의 육체 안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않고 죄만이 거한다고 말했다. 죄는 사실상 사탄의 악한 본성이다. 죄가 우리의 육체 안에 거한다고 말한 것은 악한 자인 사탄이 우리의 육체 안에 있음을 뜻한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심을 증명해주는 로마서 8장 16절은 하나님의 영께서 우리의 영과 함께 증언하신다고 말한다. 그러므로 모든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에덴 동산의 축소판이다. 우리의 혼의 생각은 우리 자신을 대표하고 우리의 육체 안에 있는 죄는 사탄을 대표하며 우리의 영 안에 계신 그 영은 하나님을 대표한다. 에덴 동산에서처럼 이 셋은 우리 안에서 삼각관계를 형성한다.
이러한 삼각관계의 씨는 창세기 2장에서 뿌려졌고 이 씨의 성장은 로마서 8장에 나타나며 거기에서 우리는 두 나무의 나타남을 본다. 로마서 8장 6절은 육체에 둔 생각은 죽음이지만 영에 둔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말한다. 창세기 2장에서 두 나무는 객관적이었으나 로마서 8장에서 두 나무는 주관적이다. 과거에 나는 내 육체 안에 있는 지식나무를 뿌리 뽑으려고 했지만 내가 노력하면 할수록 그것은 더 내 안에 남아 있었다. 결국 나는 로마서 8장에서 내 영 안에 거하는 또 다른 나무가 있음을 발견했다. 그러므로 로마서 8장에는 오늘날의 에덴 동산이 있다. 로마서 8장 2절은 우리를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하는 생명의 영의 법을 언급한다. 그러므로 로마서 8장에는 두 법, 즉 생명의 법과 죽음의 법이 있다. 이 두 법은 우리가 주관적으로 체험하는 두 나무의 두 원칙이다. 추가로 읽을 말씀. 하나님 사람들 4장, 창세기 라이프 스터디 11장, 13장, 14장.